자, <clears throat> 오늘 할 게임은 세키로. 뭐 할 말 없고 블루케이씨
왜요?
도와주세요.
뭘 도와줘요?
멘트 도와줘요, 멘트.
멘트.
자, 불사베기.
멘트, 멘트, 멘트.
음, 쉽죠?
네, 레드케이는 지금 세키로를 하고 있고, 저는 지금 겟앰프드 하고 있습니다.
어! 아니, 겟앰프드를 하세요?
아니, 세키로를 하세요?
네.
그렇죠.
겟앰프드는 좀,
세키로도 좀,
아, 이 세키로는 좋았잖아요.
어? 뭐라고?
아니에요. 어.
세키로도 딱 한순간 빛날 게임입니다. 오랫동안 빛나지 못해요.
아니에요.
스토리 진행형 보스 레이드 게임은 클리어가 끝나고 나면은 감흥이 없다고.
근데 그게 여운이 남잖아요. 엄청나게.
뭐라고?
여운이 남잖아요, 여운.
여운, 여운이 남으니까 더 안 되는 겁니다.
뭔 소리예요.
아, 뒷이야기가 더 있었으면은 더 깨고 싶었, 싶었을 텐데 하면서 여운만 남기고.
대신 이렇게 어려운 게임은 플레이 시간이 많이 해야지 많이 나오기 때문에. 아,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
호호호호호.
오우씨.
자뻑하시네.
당연하죠. 오, 안 돼. 포션 마시는데 때리기 어딨어요, 진짜.
최종 보스까지 봤으면 잘하는 거겠지.
자, 포션 먹는데 때리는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이에요.
제일 흔한 사람 아닙니까, 거기서. <laughs> 포션 먹는데 때리는 사람이 제일 흔한 거 아니야, 거기서.
맞습니다. 피하고, 피하고, 하나, 둘, 맞고, 맞고, 불사베기. 뭐죠? 표창으로 날라온 다음에 잡아요. 근데 보스가 또 나와있죠? 스킵하고 갑니다. 오케이, 도발. 아니 뭐야, 발도. <laughs> 하스스톤 하다 보니까 도발. 오케이, 좋아요.
도발, 도발 무엇.
아니 발도인데 도발이라 했어.
<laughs>
오케이, 도발. 아예 발도. <laughs> 오케이, 찌르기. 오, 안돼. 어, 죽을 뻔했다. 오케이. 이거 뭐야? 이거, 이거 그거 뭐야? 이것도 발표인가? 모르겠다. 오케이, 바람풍 점프. 한 번 더. 좋아요. 한 번 더. 오케이. 피하고. 저기 타이밍이 은근 빡세가지고. 아, 뭐야. 아, 죽었다. 아, 한 번 더 부활하죠? 포션 마시고. 아이씨. 온다. 점프. 오케이. 샤샥. 잡았죠? 오케이. 근데 여기서 이제 창을 듭니다. 대사 칠 때 때리기. 오.
음, 이메일로 왔구만. 레드케이 새 동영상.
<laughs> 아! 부활. 여기서 못 이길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말하자마자 죽었죠? 좋아요. 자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다시 restart. Restart해서 못 깨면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
와,
파격, 파격적인 멘트. 일단 게니치로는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돼요.
그럼 아마 지겠구만.
이 영상을 빨리 종료해야겠어.
그러니까 영상 끝내려고.
오케이, 연타 오죠? 원, 투, 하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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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! 피하고, 점프, 원, 투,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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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맞고, 맞고, 뒤로 빠지고, 화살, 불사베기, 표창, 다가가고, 원, 투, 점프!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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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아니야. 맞아. 아, 아니, 왜 봐. 아, 이거 때리면 안 돼. 아, 오, 뭐야. 아, 잠깐만, 이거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는데.
자, 불 편안해졌어요. 찌르기. 자, 하나. 불사베기. 아, 망했다. 큰일 났네. 오케이. 점프. 나왔죠? 오케이. 뿅. 스킵. 가자. 바로 오죠? 달려오고. 바람. 어어어, 야, 뭐야. 오케이, 영상 끝. 뿅.